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어, 수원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퇴근 이제 바로 하고 싶은데 너무 좀 몸이 지친데, 음, 그래도 약속을 지켜야 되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싶어서 또 퇴근 시간을 조금 늦춥니다. 아, 선생님 좀 얼굴이 좀 상태가 좀 안 좋아도 좀 이쁘게 봐주십시오. 뭐, 원래도 좀 상태가 안 좋지만 어쨌든 이쁘게 봐주십시오. 어, 제가 내일은 너무 바빠가지고요. 내일은 아마 영상을 촬영하지 못할 것 같고, 어쨌든 좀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찍어서 갈게요. 아, 지금 수원 사십삼 페이지 칠판도 좀 지우고 들어왔어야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어, 수원 음, 사십삼 페이지, 수원 사십삼 페이지. 아, 아, 문제가 네 문제나 있네요. 어. <laughs> 아, 원래는 이게 이 오른쪽 네 개, 좋아요. 일단 뭐, 좋아요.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다 풀고 가도록 합시다. 자, 볼까요? 제일 사분면의 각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 어, 제일 사분면의 각이라는 게 일 사분면의 이제 각, 이제 사인 세타에 대하여, 음, 자, 일 사분면의 각인데 사인 세타래. 세타에 대하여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진짜 피곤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정신 차릴게요. 죄송해요. 제일 사분면의 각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일 때, 오분의 삼일 때, 음, 사인 네 제곱 세타, 사인 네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곱 세타, 사인 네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값을 구하라. 야이는 무엇인가 이렇게 됐네요. 음, 그러면 일단 가볍게 합차 공식이 보이죠? 음, 오케이, 느낌이 맞, 맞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야이가 일이니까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 이 아이가 좀 주어졌죠? 오분의 삼이라고. 이 아이만 구하면 되겠네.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바로 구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니까 아이를 곱셈 공식에 활용을 할까요? 아, 활용할 필요도 없네. 그냥 제곱만 해버리면 되겠네. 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 거니까 음, 야이가 일이죠. 이렇게 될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야이가 양수죠. 왜냐면 일사분면에는 전부 다 이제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다 양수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양수 k라고 놓으면 양수 k라고 놓으면 k제곱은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되겠네. 여기서 구하는 얘기구나. 제곱해서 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십오분의 구네. 그러면 얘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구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네. 이십오분의 이십오니까 십육이네. 이 사인 세타 대충 적을게요. 코사인 세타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하면 음, 약분되면 이십오분의 팔이네. 얘가 지금 이십오분의 팔 되겠네. 그러면 얘가 이십오분의 아, 얘가 이십오분의 팔이었죠? 이십오분의 팔 곱하기 이십오분의 십육 되겠네. 그러면 이십오분의 이십오니까 이십오분의 사십일 되겠네요. 그럼 k는 양수니까 루트 이십오분의 사십일, 오분의 루트 사십일 되겠네요. 오분의 루트 사십일. 여기가 지금 오분의 루트 사십일이라는 얘기죠? 곱해주면 이십오분의 삼 루트 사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특별한 건 없고 단순 계산하는 문제네. 이십오분의 삼 루트 사십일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십팔 번 봅시다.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일 때 좀 천천히 생각하면서 할게요. 음. 자, 죄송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더 지친 거 알아요. 근데 우리 제자님들 제가 이래도 이해해 주실 거죠? 어, 진짜 열심히 우리 제자님들 제가 조금 내일 모레는 더 웃으면서 할게요. 아, 오늘 아까침에 뭐 물건을 좀 나를 게 있어가지고 물건을 살짝 좀 나른 게 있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조금 급격히 좀 지쳐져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허리 쪽이 안 좋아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자, 십팔 번 볼게요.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래요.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다. 그런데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를 구하라. 음, 안 보고 보이네요, 잘. 음, 선생님 컨디션이 좀 별론 것 같아요. 음, 안 보이니까 어쨌든 야이가 주어졌으니까 야이를 이런 형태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형태를. 야이가 주인공인 형태로. 그러면 이제 탄젠트 세타를 놔둬 놓을까요? 잘 안 보이는데. 야이를 잠깐만 좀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안 보이니까 제가 일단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공식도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식을 이제 알고 있잖아요. 탄젠트 제곱 세타가 이제 뭐 코사인 제곱 세타, 뭐 사인 제곱 세타 뭐 이런 거나 뭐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 그래서 뭐 탄젠트 세타는 이제 코사인 세타, 코사인 이런 것들을 지금 기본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제곱이니까 이쪽 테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걸 해볼까요? 그러면 얘가 지금 코사인 제곱 세타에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나요? 아하. 음, 야이하고 야이 콜라보네. 왜냐면 이제 사인 제곱 세타로 묶을게요. 그럼 사인 제곱 세타로 묶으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되죠. 사인 제곱 세타로 묶으니까 여긴 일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일 되겠네. 그러면 야이는 사인 일을 일로 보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이 일을 우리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보는 게 낫지 않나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항상 이런 식이 적어졌을 때 y를 이항하면 사인 제곱 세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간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y가 어, 사인 제곱 세타인데 그러면 y는 사인 제곱 세타분의 n 탄젠트 세타죠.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될 거죠. 탄젠트 제곱 세타. 그럼 y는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주어졌죠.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라고. 마이너스 삼분의 팔의 제곱 되겠네. 구분의 육십사 이렇게 되겠네. 몇 번입니까? 어, 오 번 되겠는데, 음, 이것도 다르게도 풀면서 보니까, 음, 그렇군요. 이거를, 음, 야이를, 음, 이런 스토리네. 사인 제곱 세타, 잠깐만요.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야이의 제곱, 어, 세타 제곱은 답은 나왔지만 잠깐만요. 구분의 육십사 이런 스토리인데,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는 구분의 육십사 스토리인데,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아, 이제 탄젠트 제곱 세타죠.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제, 어, 탄젠트 세타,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어, 이런 식의 느낌이네. 출제, 아, 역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음, 답은 나왔지만 출제자가 야, 답을, 아, 왜냐면 바로 제곱해가지고 구분의 육십사 나왔으니까 사인 제곱 세타, 이제 탄젠트 제곱 세타 구분의 육십사인데 제곱 세타인데 이 탄젠트 제곱 세타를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로 해놓고 어, 이 사인 제곱 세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바꿔라고 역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네. 출제자가 이렇게 만들어놓고 역으로 만든 건가? 그런 느낌도 좀 보이네요. 어쨌든 역으로 한번 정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역으로, 거꾸로. 어쨌든 필요 없는 얘기는 하고 잠깐, 잠깐 갑자기 생뚱, 생뚱맞은 생각이 들어서 넘어갈게요. 어쨌든 연습이 돼 있으면요, 이게 자꾸 하다 보면 보여요. 예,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 오프라인 때 또 이제 잘 해줄 대로 할, 할 테니까 너무 기죽지 마시고 자꾸 보다 보면 됩니다. 보다 보면 항상 삼각함수 이제 사이에 관계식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거를 이제 자꾸 연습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자꾸 사용하려고 하셔야 돼요. 아, 십팔 번. 야, 진짜 별거 아닌데 조금 지치네요. <laughs> 진짜 지치단 말 이제 안 할게요. 죄송해요. 자, 십구 번 가볼게요. 십구 번. 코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고요. 코사인 세타가 지금 사인 제곱 세타하고 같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오케이. 좀 좀 봤어요. 그런데 지금 사인 육, 어, 오케이. 사인 여덟 제곱 세타, 이 사인 여섯 제곱 세타, 사인 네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돼 있네요. 잠깐만 좀 볼게요. 죄송해요. 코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돼 있고요. 사인 여덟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여섯 제곱 세타 아, 플러스 삼 사인 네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제곱 세타의 값을 구하라. 삼, 이, 삼, 이 사인 여덟 제곱 세타, 이 사인 여섯 제곱 세타, 삼 사인 네 제곱 세타. 음. 일단은 이런 식이 왜 주어졌을까 잠깐 생각해보면 일단 차수를 낮출 생각을 일단 좀 하고 있거든요. 차수를 잠깐 낮추지 않을까? 차수를 낮춰야 되면 이 식을 좀 이 상태에서 못 가니까 변형을 해야 될 건데, 음... 일단 차수를 한번 낮춰볼까요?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왜냐면 지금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잖아요. 근데 사인 제곱 세타가 코사인 세타라고 했어요. 그럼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도 일이죠. 요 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왜냐면 얘를 지금 사인에 대한 식으로 보지 말고 사인 세타에 대한 식으로 보지 말고 코사인 세타에 대한 식으로 봐서 좀 묶어버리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 전부 다 되지 않을까. 아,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y를 지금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를 만약 제가 제곱했다면 그냥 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네 제곱 세타, 이 코사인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니까 어, 얘를 어, 코스, 어, 얘는 이제 사인 제곱 세타의 네 제곱이에요. 사인 제곱 세타의 이제 네 제곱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얘를 이제 코스, 어, 코사인 네 제곱 세타 이렇게 바꾸고요. 이 코사인 세제곱 세타 이렇게 바꾸고요. 얘를 삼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바꾸고요. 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바꾸면 되겠다 이거죠. 그래 놓고 오케이.
야이를 이 코사인 세타를 좀 뒤에서 뺄게요. 이렇게 볼게요. 어, 일 이렇게 해서 여기 이로 나눠보시죠. 이렇게 삼을 이렇게 나눠버릴게요. 왜 그러냐면 야이는 이로 묶게 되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잖아요. 야이가 지금 아까 제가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야이가 일이죠. 그럼 여기 부분이 지금 이가 되겠죠. 근데 야이는 우리가 예쁘게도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인 형태죠. 코사인 세타를 x로 보면 x의 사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의 형태인 거잖아요. 코사인 세타를 x로 보면 x의 사제곱, 이엑스의 세제곱, x의 제곱인 형태니까 y는 이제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의 형태죠. x 사승 x제곱, 오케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y가 지금 일이잖아요. 일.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일. 코사인 제곱 세타 일. 일의 제곱은 일 플러스 이, 삼 되겠네요. 아, 사인 세타에서 코사인 세타로 이제 바꿔버리는 문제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삼 번, 아, 삼 번에 삼이 되겠네요. 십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번 보겠습니다. 이십 번. 삼각, 삼각형이에요. 삼각함수야. 갑자기 함, 함수가 나왔어요. 좀 피곤해서 좀 그리면서 좀 할게요. y는 x제곱 사분의 삼에 접하고 이차 함수가 주어졌거든요. y는 x제곱, 여기 지금 사분의 삼이겠죠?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y하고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정확히 모르겠죠. 어쨌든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래요. 접하고 저점 표시해 줄까요? 그림이 정확히 분석은 안 돼요 지금. 그냥 갈게요 일단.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y의 이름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n이래요. 음흠. 직선 L이, y가 지금 직선 L이래요. 직선 L, 직선 L이 원위점, 원위 방정식이 주어졌네. 반지름이 일인 원이 주어졌네. 점 P를 지난다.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려야겠네. 사분의 삼이니까 이쪽 그릴까요? 이런 식으로 일단 대충, 아이고 죄송해요. 대충 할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리라는 얘기네.
근데 여기가 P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이 잠깐 왔어요. 이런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 여기가 P다. 엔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N이다. 이렇게 돼 있네. 자, 계속 잊어볼게요. P를 지, 그림이 지금 완벽히 분석이 좀 잘 일단 볼게요. 제가 좀 피곤한가 봐요. 원점, 죄송해요. 피곤하단 말했네. 원점 오와 P를 지나는 동경 오피가 나타나는 각의 세타라고 할 때, 원점 오와 P를 지나는 동경 오피가 나타나는 각의 세타라고 할 때, 원점 오와 원점 오와 동경 오피가 나타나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오피. 음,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얘가 뭐냐? 일단은요. 음, 잠깐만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구할 건데 P의 좌표 설정이 필요한가요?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없이도 풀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P를 좌표 설정을 그냥, 그냥 하려고 했는데 P의 좌표 설정을 오케이 오케이 왜 이, 죄송합니다. 이거 좀 느낌 왔어요. 이런 느낌이네. 왜 이제 반지름이 일이 원이 주어졌는지 알겠네. 왜냐면 P의 좌표 설정이 자주 쉬워요. P의 좌표 설정이, 요 좌표 설정이 상당히 쉽죠. 왜 그러냐면 얘를 원래는 이제 어 이제 x 좌표가 r 여기 이제 이 P의 좌표 설정했을 때 이제 삼각함수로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원래 이제 코사인 세타를 만약에 정의했고 사인 세타를 정의했으면 코사인 세타의 좌표라는 것은 이제 r분의 x고 사인 세타는 r분의 o 이렇게 좌표로 정의하는 거잖아요. 밑에는 반지름이고. 그러니까 r이 지금 일인 거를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x좌표가 코사인 세타고 y좌표가 사인 세타라는 얘기네, 지금. 그러니까 이 p의 좌표를 코사인 세타, 어, 사인 세타 이렇게 정의하라는 이제 스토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해도 지금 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합시다. 다르게도 풀었, 아니 풀다 보니까 다르게도 좀 보이긴 하는데 일단 삼각함수 타입 파트니까 이렇게 갈게요. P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볼 수 있다. 좌표로. X좌표, P를 이렇게 보면 X좌표, Y좌표로 했는데 X좌표로 코사인 세타, Y좌표로 사인 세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보였다 이거죠. R 자리에 일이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한 이유가 접, 근데 우리가 지금 접한다는 거는 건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런 생각을 했어요. 중근을 가져. 뭐하고 뭐하고 중근을 가냐면 y는 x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n, 이걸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x 플러스 n이 중근으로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풀려고 했었어요, 지금. 그런데 이 이름을 y는 마이너스 뭐냐면 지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푸는 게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n으로 하지 말고 n을 삼각함수에 대한 이제 어, 식으로 표현하는 게 낫다 이거죠. 그러니까 n 자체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음, y를 다르게 정의하자 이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y의 이름을 이렇게 하지 말고 y 마이너스 어, y 좌표인 y 마이너스 좌표 어, 와이 원 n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이제 중학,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이제 기울기가 주어져 있고 이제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공식이죠. 이런 거 까먹었으면 나중에 영상 보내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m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니까 우리가 이제 와이 원 자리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어, y 마이너스 sin 세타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죠. y 마이너스 sin 세타. 그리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들어가겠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식을 만들어 줘야겠어요. 그러면 y는 이제 마이너스 x 어, 이항해 버리면 플러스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죠.
그러니까 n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였다 이거. 이 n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일단 n으로 풀어놓고 그 다음 다시 이리로 갈게요. 다시 집어넣기가 싫어서. 그러면 중근을 가져야 될 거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n은 영이죠. 그러면 어... 중근을 가져야 될 거니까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죠. 그럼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a가 일이고 c가 사분의 삼 마이너스 a가 영이 돼야죠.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 돼야 되죠. 그러면 a를 풀면 음, 일 약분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약분되면 마이너스 삼, 그리고 해보시면 플러스 사인인가요? 그럼 사 엔은 마이너스인데 이렇게 할까요? 그럼 사 엔은 사분, n은 사분의 이, 그럼 n은 사분의 이, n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 음, n은 이분의 일. 아이고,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네요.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네요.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구할 게 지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이니까 y를 제곱해서 구하는 형태를 많이 했죠. 아까도 앞에 문제 풀면서 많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럼 y를 이제 제곱해버리면 y는 이제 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이제 제곱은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 거잖아요. 얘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이분의 일 제곱은 이제 사분의 일 될 거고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아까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일로 이렇게 와버릴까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죠? 이렇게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렇게 마이너스 팔분의 삼 되겠네요. 마이너스 팔분의 삼. 네. 근데 제가 이 문제를 지금 딱 봤을 때 참 좋은 문제인 것 같은 게 뭐냐면 y를 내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n 이렇게 놨을 때 이 n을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라고 놓을 수 있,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놓을 수 있었다면 어, 어, 변환한다는 걸 나중에 이제 중간에 느꼈다면 아주 훌륭한 거라고 생각해요. 음흠. 왜 그러냐면 이 좌표가 여기 있는 이제 엑스 원, 와이 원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 엑스 원이 코사인 세타, 이게 사인 세타가 될 거니까 어, 기울기가 일이고 y 마이너스 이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제 어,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됐을 때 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전개하면 이런 형태가 y좌표로 나오겠네요. 근데 요거 말고도 한번 다른 방법도 좀 조금씩 보이는 게 하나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요, 조금 좀 부족한 게 있으면 좀 죄송하고요. 어, 나중에 이제 <laughs> 어, 오프라인 때 또 설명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말씀 드리지 못하겠지만 끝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항상 처음에 시작할 때는 힘들지만 끝날 때는 행복한 것, 그거를 또 느끼니까 노력한 제 자신이 뿌듯하기도 하고 우리 제자님들에게 당당하기도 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